안녕하세요, 마을짱입니다. 오늘도 1일 1강화 크게 할 건 없어서 나크하고 침식 몇 개 준비해서 오늘의 강화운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강화에서 유침식을 띄워서 제가 개인적으로 장비도 좀 업그레이드하고 하다 보니까 강화를 또 다시 손대는 게 굉장히 두렵습니다만 부담 없이 살짝 즐기는 차원에서 무리하지 않고 즐기는 차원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탯 작업을 제가 많이 안 해서 되게 많이 부족한데 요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21stack. 네, 감사합니다. 자, 21stack. 아이고, 터졌네요. 부담 없이. 네, 오늘 나크는 잘 붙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 말이 무섭게 또 터졌습니다. 네. 그래도 5개, 하나 더, 6개. 나쁘지 않습니다. 6개네요. 그러면
Our town is peaceful. Have a pleasant stay.
강화 분위기가 좋으니까 이번엔 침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침식은 20stack. 네. 네, 아주 오늘 강화는 일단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 네.
네, 아주 시원시원하게 붙어줍니다. 아, 예. 네, 기분 좋게 또 6개 됐고요. 그러면 다시 나크 광 도전해 보겠습니다.
If you lose your composure, you'll eventually lose yourself.
아, 네. 이렇게 하면 6개, 6개. 자, 여기서 또 몇 개씩 더 붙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준비된 stat은 일단 33stack, 43%. 자, 과연 어떤 행운이 있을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높지 않은 stack인데도, 예, 붙어주네요. 아, 네. 아, 높지 않은 stack인데도 힘을 써주고 있습니다. 아, 네, 터졌네요. 그러면 침식을, 아, 침식 터졌네요. 오, 너무 많이, 아, 가져가네요. 어허. 좀 떠줘도 되는데, 아, 터졌습니다. 아, 예, 붙었네요. 네. 아, 오늘 장은 잘 떠주는데, 예, 광은 좀 많이 가져가는 느낌입니다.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아이고, 다 가져갔네요. 네, 일단은 나크가 4개, 침식이 하나 떴고요. 그러면
If you want to purchase goods, you'll need to have some money in the storage.
나크하고 하나, 둘, 셋, 넷, 침식 하나 한번 또 이렇게 준비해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43stack. 자, 나크부터 갑니다. 발크스 하나만 더 넣겠습니다. 44stack. 고, 나크 갑니다.
음.
40.50%. 과연 오늘의 나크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네, 터졌습니다. 오, 나크가 오늘, 어이구, 나크가 그냥 바로바로 터져버리는.
아이고, 깜짝이야.
그럼 스탯을 좀 잠깐. 44가, 네, 이걸로 가져오겠습니다.
역시 나크구먼.
나크나크 하고만, 나크나크. 우리의 친구 나크가 오늘은
나크나크.
나크나크 덴마크. 자, 38에 44. 그리고 스탯을 가져와서 장착을 해 놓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 나크 3발 넣고 바로 침식까지 해서 따다다다닥 4개.
음.
맞나? 2개인가? 따다닥인가? 따다닥.
자, 다시 확인. 네. 아, 따다닥이 아니라 그냥 딱딱이네요. 네.
<laughs> 딱이야.
고나 떴으니까 빼고, 나크 하나, 이렇게.
와.
자, 일단은 나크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44stack, 40.50%. 자, 나크는 터졌고요.
아, 이런.
네, 터졌습니다. 그러면 뒤를 이어서 침식.
침식.
자, 오늘의 침식은 과연 결과는? 아, 터졌습니다. 슬프네요. 오늘 하나는 얻은 것은 고나크. 이건 얻은 게 아니죠. 다 잃은 거죠.
유트?
네, 그렇습니다.
That there's a commission
할.
지금 상황에서는
for each sale of goods you make here.
이렇게 많이 가져갔으면 무언가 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만, 역시 19.50% 굉장히 낮은 스택이죠. 하지만 검은 사막은 모릅니다. 68stack 19.50%. 자, 그 결과는 나갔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준비된 악세는 다 터졌습니다. 하나는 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주네.
하나도 안 줬습니다. 자, 이런 날도 있답니다, 여러분. 항상 다 많이 성공하지는 않는가 봅니다. 그래도 다음에는 잘 되겠죠? 네, 이상으로 오늘 강화, 폭망 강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묻고 더블로 가.
네, 아쉬워서 다시 창을 열었습니다만 적정 스탯이 없네요. 20대 아까 장은 잘 떴는데 생각보다 스타트도 좋았고 그래도 8개 중에 6개가, 6개? 5개인가? 굉장히 좀 잘 떴는데 45를 빼면 안 되는데 일단 차분히 해봅시다.
스탯은 자, 23stack. 아까도 장은 잘 떠졌었죠? 자, 그러면 광stack. 아까 광stat이 45, 51%, 아, 터졌습니다. 안 되네요, 오늘. 뭔가 계속 커트 당하네. 역시 이런 식으로 단 하나씩 해가지고는 안 되나 보다. 좀 몇 개, 그래도 한 2개, 3개 정도 준비해가지고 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안 되나요?
Goods registration takes a little time.
재물을 많이 바쳤는데
I hope you understand.
일단 장, 아이고, 장, 오, 터무니없이 장이 많이 터졌습니다. 또 이번에는 이게 또 장의 운이 또 바뀌었네요. 어메, 장 운이 바뀌었습니다. 오, 이건 또 살짝 놀랍네요. 어허, 광운은 뭐 그런 대로 또, 아니, 이제 광운도 아까 안 좋았지. 40대, 40, 40, 40, 40. 40대가 많이 있지도 않네. 일단 쉽지 않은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51.60. 재물 많이 가져갔습니다. 결과는 떴습니다. 그러면 고트라이 69면 높은데 스택이 많이 없는 게 좀 아쉽다. 다양한 방법으로 참 도전해보고 싶은데. 자, 일단 고트라이 두 발 준비됐습니다.
오늘 잃은 게 많으니까 하나는 줬으면 좋겠습니다. 44.25%. 자, 스탯 낮지 않아요. 결과는 터졌습니다. 자, 70stack까지 올라갔습니다. 44.40%. 결과는 붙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고침식 하나는 건졌습니다. 얼마가 손해고 얼마가 남고 이런 부분은 체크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stack만 있으면 또 U를 던져보겠지만 지금 딱히 여기에 넣을 만한 stack 잠깐 한번 찾아볼까요? 53.
Our town is peaceful. Have a pleasant stay.
학생 준비가 되어 있네요.
Oh, now what's this?
자, 지금 상태에서 최대로 올릴 수 있는 stat은 66stack이네요. 확률은 19%. 자, 19%, 1%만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 앞에 그러면 재물 하나 깔아 보겠습니다.
If you lose your composure, you'll eventually lose yourself.
66에 재물 하나 넣을 만한 게 뭐 있을까?
악세 중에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 중에 넣을 게 없는데?
악세 여긴 없네. 그러면 적당한 악세 한번 볼까? 얘 어때? 고초승.
마음대로.
그치? 고초승 괜찮지?
값이 좀 심각하긴 하지만.
아, 초승 하나가 더 필요하지?
Do keep in mind that there's a commission for each sale of goods you make here.
초승이 내가 없네. 구매. 초승 반지, 초승 반지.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초승 반지 19%네요. 66stack 19%. 과연 결과는? 과연? 아, 떴습니다.
저게 뜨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유초승 56억 이렇게 해서 오늘, 강화는 여기까지.
강화는 여기까지.
네, 강화 참 어렵습니다.
When using the marketplace, be sure to weigh the pros and cons of a deal precisely.
그냥 그래도 한번 이거 보여드리고 끝내야지. 네, 오늘 좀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나크의 귀장식도 준비했었고, 그러나 다 터졌고, 침식도 다수 준비를 했는데 많이 터졌습니다. 아까 영상 잠깐 잘라서 쉴까 했는데 그냥 조금 더 진행을 해서 고침식 하나와 유초승, 초승은 제가 지금 고초승을 하나 사서, 던져서 띄웠습니다. 그게 크게 번 건 없지만 손실은 상당 부분 좀 보존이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강화도 또 이렇게 큰 손해 안 나게 마무리되어서, 다행입니다. 네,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